안녕하셨습니까? 다시 만나 뵙게 돼서 참으로 반갑습니다. 오늘은 불면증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좀 펼쳐보기로 하겠습니다. 불면증이라는 그런 진단이라고 할까요? 하나의 증세라고 할까요? 그런 <clears throat> 태그를 등에다 붙일 정도시면은 조금 문제가 있으시죠? 미국의 불면증 환자가 얼마나 많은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엄청나게 많습니다. 얼마나 많은 거니? 100 million. 그건 대충이고요. 그보다 훨씬 더 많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그냥 불면증이라는 그런 단어를 붙이기는 좀 그렇고 그냥 수면 장애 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20 밀리언. 그런 사람들은 대개 이 카운터에 가서 그냥 뭐 필요한 거 조금 사서 먹고 그냥 그럭저럭 하면서 아유 그냥 나는 잠을 제대로 못 자 못 자 하면서 그냥 지내는 그런 분들이에요. 그러면 불면증의 정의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불면증이라는 단어를 얻기까지에는요, 우선 한 3개월 정도를 잠을 자려고 할 때에 잠이 오지 않아서 고심고심 고생을 한참 하다가 겨우 잠이 드는가 하면은 또 자다가 잠이 들기는 비교적 쉽게 들지만 자다가 그만 또 중간에 깨시는 분이 있어요. 시계를 보면은 새벽 1시, 뭐 잠든 지 불과 한두 시간 그런 후 혹은 2시 뭐 이렇고, 또 어떤 때는 피곤하니까 들어놓는 대로 그냥 잠은 들었는데 새벽에 느닷없이 6시에 일어나면 딱 좋겠는데 3시나 4시에 일찌감치 새벽에 잠이 깨서는 다시는 잠이 안 오는 이런 것들을 수반한 것을 불면증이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 <clears throat> 불면증이 있어서 그냥 불면증에 대한 약을 먹고 해결을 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의사한테 찾아가지도 않고 그냥 적당히 해결하면은 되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참 많거든요. 그러면 이런 것들을 했을 때에 어떤 부작용이 오느냐? 상당히 많은 부작용이 옵니다.
우리의 뇌는 화학물질이나 약품을 아주 아주 싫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미국에서 불면증에 대한 잠을 잘 오게 하는 약이 얼마나 많이 소모되고 있느냐 하면 아스피린이 첫째요. 불면증에 대한 약이 두 번째입니다. 그것을 톤으로 말하면 한 600톤쯤 1년에 그만큼 소모할 정도로 그렇게 많습니다. 본인은 하나를 먹었지만 그 전체적으로 볼 때, 그러니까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이 아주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으시죠? 그러면 도대체 이 불면증은 무엇이 문제며 어떻게 해야 해소할 수 있느냐? 그 원인과 치료를 같이 동반해서 우리 얘기를 좀 펼쳐보기로 하겠습니다. 이것은 특별히 닥터 에가타 스레시의 Natural Home Remedy라고 하는 소책자의 페이지 74페이지에서 발출을 해보았습니다. 많은 의사나 이런 천연치료에 관여하는 분들이 첫째로 말하는 것은 규칙적으로 잠을 자야 된다. 그러니까 제 시간에 자고 제 시간에 일어나야 한다. 그러면 어떤 시간에 자고 어떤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가장 수면에 좋으냐. 지난번에 내가 수면의 생리에 대해서 아주 기본적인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12시 전 2시간 자는 잠은 아주 좋은 잠이고 12시 이후에 자는 4시간의 잠이 12시 전에 자는 2시간의 잠하고 그 질로서 비교할 때에 맞먹는다. 그 정도로 12시 전에 자는. 그런데 우리는 이 도회지 생활에서 컴퓨터나 이 전자제품, 그 다음에 밝은 전기불 밑에서 생활하면서 12시는 너무 초저녁이라 생각하고 1시, 2시가 보통 잠자리에 드는 그런 나쁜 습관을 가진 것이 우리 현대인의 도회지 생활입니다. 제가 뉴욕에서 한 환자가 상담이 왔는데, 아유, 일찍이 주무셔야 합니다. 적어도 늦어도 10시에서 주무셔서 아침 6시까지는 자는 시간으로 하셔야 됩니다 했더니, 제가 전화로 있으니까 뵙지는 못했지만 그분이 막 허리를 <laughs> 등으로 제치시면서 막 배꼽을 잡고 깔깔대고 막 웃는 그런 제스처로 전화에다 대고 막 웃어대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당황해서 가만히 있었어요. 그랬더니 <laughs> 여기 뉴욕에서는요, 밤 12시는 대낮입니다. 12시에 잠자리에 들면 그건 초저녁부터 잔다고 생각하는데 늦어도 10시라고요? 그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얼른 그랬습니다. 아유, 그렇습니까? 그러면은 천연치료로 건강을 다시 되찾으려고 노력하시는 것은 아주 잘못된 선택이시군요. 딱 그랬습니다. 여러분, 잠을 제 시간에 자고 제 시간에 일어나려면은 무엇이 또 이것과 병행해서 가야 하는지 아십니까? 식사 시간이 정한 시간에 식사하고 정한 시간에 식사를 마치며 그 다음에 적어도 잠자리에 들기 4시간 전에, 저는 3시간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4시간 전에 위는 깔끔히 비어 있어야 숙면하시기를 기대하지, 위에 음식을 가득 아니면 절반 소화된 음식을 가지고 계시면서 숙면하시기를 기대한다면은 그것은 아주 무례한 기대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잠은 하나의 습관입니다. 아주 잘 길들인 개를 다시 늙은 개를요, 다시 길들일 수 없다고 하죠. 그것처럼 잠은 하나의 습관에 의해서 길들여져야 하는 것이 잠이고, 한번 잠이 잘못 길들여지면은 이것을 다시 길들이기 위해서 여러분이 아주 왕복 거리에서 고생을 좀 많이 하시고 적극적으로 노력을 하지 아니하시면 안 됩니다. 그만큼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며 늦어도 그 일찍이라는 것이 10시, 지금은 서머타임이니까 10시입니다. 네, 12시 전 3시간, 그러니까 9시부터 아침 6시까지는 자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서머타임으로서 시간을 마음대로 늘렸다 줄였다 모든 출퇴근 시간이 달라지고, 이것이 우리의 circadian rhythm, 천연계하고 잘 조화된 우리 생리시계를 마음대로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은 우리의 잠에 큰 지장을 가져올 뿐만 아니라 수명에도 지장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의미에서 이런 것들을 자세히 아주 상세히 알고 있기 때문에 서머타임을 대단히 싫어합니다.
아리조나에서는 서머타임을 채택하지 않고 있죠. 저는 거기에 그 governor를 아주 존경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어떤 분인지 만나 뵙지는 못했지만, 그러니까는 규칙적인 잠시간을 갖는다. 제 시간에 자고 제 시간에 일어난다. 가장 좋은 시간은 지금 서머타임이기 때문에 저녁 10시에서 아침 6시다. 여기에 준해서 이것을 성공하려면은 반드시 식사 시간도 규칙적으로 선택하고 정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우리가 잠을 불규칙하게 자는 시간과 일어나는 시간과 마음대로 그날그날 주어지는 형편에 따라서 불규칙하게 하면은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는가? 왜 그렇게 꼭 까다롭게 규칙적이어야 하는가? 알고 싶으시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뇌에는 생리시계가 있다는 건 여러분 잘 들어서 아시죠? 특히 여자분들은 더 잘 아죠. 왜냐하면 먼슬리 이벤트, 그 생리를 할 때에 어떻게 그렇게 딱 시간을 맞춰서 하는지요. 이 생리시계가 불규칙하게 이랬다 저랬다 잠시간을 할 때에 혼란케 됩니다. 그러면 이 생리시계가 혼란하게 되면은 어떠한 피해를 입게 되느냐? 대단히 힘듭니다. 숙면을 이룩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바로 불면증이라는 이런 것이 조만간에 자리를 잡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어떤 것으로 이 생리시계가 이렇게 혼란을 가져오게 되는가? 예를 들면은 우리의 그 리듬을 깨트리는 것이 holiday, weekend, 또 여행 중에 또 이 시간의 변경이 있는 일부 변경선을 지나는 비행기 여행을 이 나라에서 저 나라로 많이 할 때에 오는 그런 것들, 그 다음에 낮잠을 자는 거, 그 다음에 어떤 날은 아주 초저녁부터 일찍 자고 새벽에 일어나고, 또 어떤 날은 밤 12시, 1시, 2시에 자고, 아니면 내일은 뭐 일요일 날 노는 날이니까 내가 뭐 늦잠 잔다 하고 10시, 11시까지 그냥 퍼져서 잠을 잔다든가, 이럴 때에 바로 이 생리시계가 굉장한 타격을 받으면서 혼란을 일으킵니다. 생리시계가 혼란을 일으키면은 습관에 의해서 규칙적으로 리듬을 따라서 하는 이런 것들이 제대로 작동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은 불면증이 있으면 그냥 약방에 가서 카운터에 가서 안타히스타민 계통 또 뭐 pain reliever, 뭐 페인을 좀 없애는 약 이런 거를 그냥 사서 잡수시는데 이런 것은 우스운 것이 아닙니다. 굉장히 뇌신경을 혼란하게 만들고 아주 아주 뇌신경이 싫어합니다. 물론 수면제도 아주 싫어합니다. 그것이 급한 불을 끌 한두 번은 허용이 되지만 의사들도 그거를 장기 복용은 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따르는 그 사이드 이펙트, 항상 따르는 피해가 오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그 반주같이 술을 한 잔 잡수심으로써 잠을 오게 하고 barbiturate라든가 뭐 또 잠 오는 그런 것들을 하시는데 이것도 대단히 해롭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우리에게 잠의 생리에서 말씀드린 REM sleep, REM sleep, 그러니까 빨리 그 눈동자가 움직이는 그러한 그 잠, 이것을 굉장히 그 양을 적게 만들고 또는 없애버리고 하기 때문에 잠의 질에 있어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 것은 그렇게 쉽게 손대지 아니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밤에 잘 때 우리의 그 침실의 환경, 베개, 또 이부자리가 그 계절에 따라서 그 다음에 거기에 그 통풍이 되는 거, 산소 공급이 되는 거, 온도, 또 잡음, 이런 모든 것들이 그 사람의 잠과 문제가 있습니다. 이 에어 컨디션이 돌아가면은 이 잡음이 잘 안 들리죠. 그 다음에 조용히 잠들려고 할 때 어떤 날 유난히 스트레스가 있었고 예민한 날은요, 멀리 있는 부엌에서부터 돌아가는 냉장고에 붕붕거리고 돌아가는 소리까지 들리죠. 네, 그러니까는 이런 모든 것들은 우리의 깊은 잠, 숙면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데에 굉장히 영향을 끼치고요. 그 다음에 매일같이 하는 운동. 운동 부족은 불면증에 거의 엄지손가락을 꼽을 정도의 원인입니다. 하지만 또 규칙적으로 매일같이 적어도 30분 정도씩 운동을 하셔서 땀이 촉촉이 날 정도로 운동을 하시고 가슴에 맥박이 빠르고 호흡이 빨라지는 그런 상태까지 운동을 하셨다고 하면은 대단히 좋습니다. 그러나 이 운동을 주무시는 시간 적어도 4-5시간 이전에 운동을 하셔야 유익하지, 잠자기 한 두세 시간 전에 운동을 하시는 것은 오히려 더 해로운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이 엄마로서 아기를 키울 때에, 아기를 목욕시킬 때에 어떤 현상을 보십니까? 어떤 아이는 저녁에 목욕을 시키면 그날 밤에 잘 자고 아침에 아주 생그레 웃으면서 일어나고요. 제가 말하는 것은 1살 전에 아주 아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아이는 낮에 목욕을 시켜야지 저녁에 목욕을 시키면 그날 밤새도록 놀자 그러고 절대로 깊은 잠을 자지 않습니다. 이래서 운동도 마찬가지고 어린아이를 목욕시키는 것도 굉장한 운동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체질에 따라서 이런 것들을 주의하되 숙면을 위해서는 아주 필수적인 것이 운동입니다. 그러니까는 가든, 처마밭, 이 야채밭을 아니면 꽃밭을 가꾸는 거, 이런 것은 대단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몇 가지가 있습니다. 육체적인 운동을 해서 신경을 많이 쓴 것을 중화시켜서 신경을 릴렉스 시키는 것도 있지만, 또 운동을 함으로써 옥외 활동, 스포츠 센터에서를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옥외에서 운동할 때 햇빛과 신선한 공기와 이런 것들에 노출하기 때문에, 또 운동을 하시고 나면은 무엇을 갈급하십니까? 시원한 물을 마시고 싶으시죠. 그러니까 또 이런 시원한 물을 먹는다든가 이런 것들이 다 아주 여러 가지로 유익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닥터 닐 네들리라는 분이 Prove Positive라는 책을, 아주 두꺼운 책을 쳤는데 정말 유익한 말씀이 많은 책입니다. 거기에 이렇게 말했어요. 세 가지의 잠 도둑이 있는데 여러분 무엇인지 아십니까? 세 마리의 잠 도둑이 있대요.
누구겠습니까? 첫째로 카페인, 둘째로 알코올, 셋째로 니코틴. 이 세 가지는 다 잠을 도둑해 가는데 이것들은 그냥 여러분이 아, 이거는 다 참 건강에 해로운 것이고 나쁜 것이야, 그게 아니라 우리의 수면하면은 멜라토닌이라는 이 뇌의 송과체에서 분비하는 호르몬 중에서도 아주 치프 호르몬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데 이것의 분비를 뚝 절반 이하로 떨어뜨리게 하는 것이 바로 이 세 마리의 잠도둑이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주의를 기울이셔서 그런 나쁜 습관들을 이기시고 담배를 끊으시면은 한 3일 안에 벌써 굉장히 좋은 효과가 오기 시작하고 2주가 지나면은 REM sleep, 그러니까는 눈동자가 빨리 움직이면서 전신이 마비되면서 그런 아주 깊은 깨는 잠과 같으면서도 깊은 잠을 자는 그런 잠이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미원도 불면증에 해롭고요. 그 다음에 저혈당증이 있으신 분이 있으시죠. 저혈당증은 반드시 퇴치하셔야 합니다. 저혈당증은 불면증의 원인일 뿐만 아니라 저혈당증은 우리의 뇌신경세포를 대단히 stressful한 상태로 들어가서 그 뇌신경세포 자체에서 신진대사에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요거는 따로 또 시간을 배려해서 어떻게 저혈당증을 퇴치하고 극복하는가에 대해서 상세히 말씀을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과식. 과식은 꼭 자기 전에 무슨 밤참을 먹는다, 저녁을 많이 먹었다, 그것뿐만 아니라 어느 때에든지 아침이든지 점심이든지 저녁이든지 일반적으로 과식은 불면증의 원인이고, 더더군다나 늦은 저녁을 많이 먹고 위가 아직 비어있지 않으면은 깊은 잠을 자기를 기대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정도로 그만큼 해로운 것입니다. 저녁은 적어도 주무시기 전 서너 시간 전에 가볍게 잡수셔야 합니다. 그리고 세 끼를 잡수시는 분이 불면증을 호소하고 여러 가지를 다 살펴보아도 원인이 잘 규명되지 아니하시면 이식을 계획하셔서 이식을 하도록 해보시는 것은 대단히 유익을 얻는 지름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분은요, 아주 예민하셔서 지방이 많은 음식을 먹었다든가 설탕이 들어간 음식 혹은 흰 밀가루, 흰쌀, 짠 음식, 소금을 많이 먹었다든가 이런 것들은, 그리고 자기에게 엘러지 있는 음식을 먹었다든가 하면은 불면증이 옵니다. 저는 40대까지 불면증으로 고생을 많이 해서 이런저런 약도 먹고 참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안 해본 것이 거의 없다시피 뭐 더운 물에 발 담그기, 저녁이면은 미지근한 물에다 온 전신을 그냥 담그고 절대로 피부를 마사지하는 일은 안 하고 뭐 운동도 열심히 해봤고 뭐 별거 다 해봤습니다. 그리고 발레 리안도 물론 먹었고 뭐 많이 해봤는데요. 조금씩은 다 듣지만 완전히 퇴치하는 경험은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제 생활 습관을 완전히 바꾸면서 무엇을 했을 때에 완전히 불면증을 퇴치했느냐 하면은 건강한 삶의 비결 8가지를 제 강의에 44번에서 52호까지 쭉 나간 게 있습니다. 깨끗한 공기, 햇빛, 절제, 휴식, 운동, 적당한 식사, 물의 사용, 하나님을 신뢰함, 이런 그 8가지 이 건강 법칙을 제 생활에 그대로 몽땅 적응했을 때에 완전히 불면증을 퇴치하여 지금은 가끔가다 한 달에 하루나 이틀 정도씩 약간 불면증을 살짝 딛고 지나가는 거는 체질적으로 제가 아마 멜라토닌의 분비가 참 적은가 봐요. 그러니까 햇빛 노출이 적었고 또 보름달에 달빛이 밝고 그러면 저는 좀 잠을 깊이 못 자기 때문에 눈에다가 숯 안대를 메고 또 그럴 때는 아주 가벼운 캣닙이나 하프스 티나 또 이 발레리안 어떤 때는 먹고 그다음에 어떤 때는 카모밀 티만 먹어도 그리고는 또 좀 가벼운 샤워를 따뜻하게 하고 잠옷을 아주 새로운 것을 깨끗하고 편안한 것을 입으면 잘 자는, 미리 알아서 그렇게 처리를 하기 때문에 피해를 미리 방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밤에 저는 우리 집 문을 다 열어놓고 잡니다. 에어컨 안 켭니다. 겨울에는 온도가 60도 미만으로 아주 시원하고 그 다음에 오히려 추울 정도고, 그 다음에 여름에는 통풍이 잘 되고 해가 지면서 바로 제가 사는 조지아는 굉장히 선선해지기 때문에 제가 자려고 하는 9시 정도 되면은 벌써 시원합니다. 그래서 들창을 다 열어서 맞바람이 쳐서 통풍이 잘 되게끔, 그리고 또 맞바람이 너무 싫으면 거기다 이렇게 평풍 같은 거 이렇게 막아서 간접으로 직접 바람이 끼치는 일 없이 그렇게 해서 공기의 결핍증을 느끼지 않으면 잘 잡니다. 저는 좀 예민한 편이거든요. 제가 제 경험을 말씀드리는 것은 여러분 중에도 이 불면증을 경험하시는 분들은 대개 다 예민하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하루 동안에 무엇을 행동으로 무엇을 했으며 무엇을 말했으며 무엇을 느꼈으며 무엇을 생각했으며 무엇을 먹었으며 무엇을 마셨으며 이 모든 것은 저녁에 잠자리에 들 때에 다 나타납니다. 심지어는 잠자리에 들기 한 2시간 전에 마시는 일도 싹 맞춰서 방광도 비우셔야 됩니다. 숙면을 하시기 위해서는요, 비우는 일이 아주 많습니다. 우선 첫째로 여러분의 위가 비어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여러분의 방광도 비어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여러분의 마음도 비어 있어야 됩니다. 모든 마음의 짐, 부담되는 거, 걱정, 근심 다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믿는 분이시면은 하나님의 무릎 아래 다 내려놓으시고 빈 마음을 가지고 편안히 오늘은 다 끝났고 내일은 주시면 있고 주지 않으시면 없는 것으로 오늘로서 나는 이 세상의 삶이 끝났다고 생각할 정도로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리고 잠자리에 드시면 불면증을 퇴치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수면 부족으로 오는 여러 가지 피해가 있습니다. 그 중에 꼭 내가 말씀을 드리고 이 시간을 마치려고 하는 것은요, 이 수면 부족은 면역을 낮춰줍니다. 면역이 낮아지는 것은 만 가지의 병을 초청해 들여오는 것이 됩니다. 그런데 얼만큼 구체적으로 면역을 낮춰주느냐 하면은요, 면역체가 antibody의 titer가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cytotoxic T cell, 세포를, 그러니까 균을 죽여버리는 T셀을 아주 수도 낮게 하고 기능도 낮게 만들어주는데, 왜 그러냐 하면 이것은 성장 호르몬과 직결되어서 자기의 일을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12시 전에 깊은 잠에 벌써 들어가야 성장 호르몬이 많이 분비기 때문에 면역도 증진되어 있고 또 여러분의 이 전치 두뇌의 기능도 아주 willpower도 의지력도 좋고 여러분의 정신 기능이 여러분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그 자기의 일을 잘 해나가는 그런 경지에 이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정말 아주 좋은 숙면을 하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이 건강 법칙이에요. 건강한 삶의 비결 8가지를 여러분 몸에 다 응용을 하시는 것을 매일같이 표준을 높이시면은 여러분은 나이가 먹어도 젊은 사람 못지않게 좋은 잠을 자며 깊은 잠, delta wave의 잠, 스테이지 3와 4의 깊은 잠을 잠으로써 아침이면은 아주 경쾌한 자족감을 느끼시는 아침을 매일같이 맞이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